자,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이 윤석열 수사외압의 핵심 증거, 윤석열의 격노에서 출발을 하죠. 그런데 지금까지 계속해서 관련된 추가 폭로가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박정훈 수사단장의 주장, 그리고 그에 이어서 해병대 고위 간부의 진술, 거기에 또 어제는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를 윤석열에게 보고했던 회의 당시에 그 현장에서 직접 이 격노를 목격했던 사람, 그 사람이 회의가 끝난 이후에 여권 인사에게 노발대발했다, 격노했다라는 것을 전했다라는 것이고요. 이를 모 여권 인사가 또 폭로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진술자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들입니다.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이 브이아이피 격노설과 관련된 이야기, 이게 처음으로 거론된 것은 지난해 팔월 말쯤이죠. 엠비씨 스트레이트가 이 해병대 수사단이 만든 수사진행 경과 문건을 공개하면서 드러난 것이 그 첫 출발이었습니다. 아, 대통령 주관 대통령실 회의 당시에 안보실 국방보좌관이 사단장 등 여덟 명에 대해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이제 경찰에 이첩할 예정이다라고 보고를 하니까 이 대통령이 정말 이 노발대발 격노를 했다. 당시 그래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곧바로 연결을 했다. 이런 내용이 이 수사단의 문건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던 것인데, 이제서야 그 실체가 여러 복수의 그 관계자 진술로 지금 쐐기가 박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대통령의 격노와 그 지시를 통해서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그리고 심지어는 윤석열의 사법연수원 동기인 고석전 군사법원장까지도 동원이 돼서 이첩을 보류하고 기록을 회수하고 재검토를 지시하는 이 온갖 불법적 행위가 잇따랐던 것이 너무나 확실해졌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어제 또 화가 나는 게 뭐냐면, 그 신동욱 국민의힘 당선인 방송에서 발언했던 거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아, 정말 어이가 없어서. 그 신동욱 당선인이 대통령은 격노하면 안 되냐, 야, 이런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사안의 본질이 윤석열 격노에 따른 지시에 있는 것인데 대통령도 화낼 수 있지 않냐 라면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해괴한 논리를 펼치는 걸 보세요. 수사 내용을 보고받은 것 그 자체만으로, 그리고 그러한 보고서를 제출하라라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 이 수사단에 대한 명백한 압박이고요. 그럴 권한이 없죠, 대통령실은. 그리고 또 그런 격노를 기반으로 해서, 아니 죄를 물으면 누가 사단장 하냐, 혐의에서 빼라, 이런 사실상 구체적인 지시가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까지 그렇게 이어졌던 점, 이 수사에 대한 명백한 개입 의지까지 드러낸 것이 이 사안의 본질인 것을 이들은 매번 이런 식이에요. 인간적인 이유를 들먹이고 감정적 호소에만 치중을 합니다. 김건희 디올백 뇌물수수 인사청탁 의혹은 박절하게 못 끊어낸 게 원인이다 라고 하는 윤석열. 장시호가 국정농단의 그 실마리를 제공해줬으니까 특검 수사가 끝난 이후에 사적인 전화와 수사 무마 청탁, 심지어는 성뇌물 의혹에 대해서 매몰차게 할 수 없었던 거라고 주장하는 윤사단 핵심 김영철 검사의 최근 해명. 이번에는 윤석열 수사 개입도 대통령도 사람이지 않냐라는 취지의 쉴드. 아, 정말 되도 않는 이 후한무치한 발언, 이게 연속되면서 되려 국민들만 하루에 열대 번도 더 격노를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국민을 대표한다라고 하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한다라고 하니 지금 이 나라의 꼴이 법치가, 인권이, 민주주의가, 그리고 국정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겠냐고요. 그들이 쌓아왔던 이 업보는 법적 단죄로도 그 죄가 채 다 덜어지지 못한다라고 봅니다. 정말 죽어서도 편히 살 수 없는 천벌을 받을 거라고 보고요. 꼭 그리 돼야 된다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천벌을 받아야 될 사람들 중 하나인 김용원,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윤석열 방탄을 위해서 국가인권위를 반인권위로 전락하게 만든 이 윤석열 지명직 국가위원인 상임위원 김용원, 그 김용원이 박정훈 수사단장을 둘러싼 이 억울한 누명을 벗겨줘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그 국가인권위 조사 결과 보고서를 월권적으로 기각했던 이 직권남용 사건이 터진 것에 대해서 어제 해명을 내놨지 않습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의 불법에 대해서. 이걸 철저히 외면을 하면서 해당 조사 결과 보고서를 공개한 게 오히려 불법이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면서 군 인권의 정치 오염을 크게 개탄한다 라면서 국가인권위법 사십구 조에 이 위원회 의결 없이 진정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 보고서를 공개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데 이걸 위반했다라고 주장을 하죠. 김용원 상임위원이 주장하는 것처럼 비공개인 것은 맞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조사가 끝난 상태의 보고서죠. 그리고 군인권센터가 적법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받아낸, 그렇게 공개를 한 정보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어디서 인정을 해줍니까? 인권위 홍보협력과에서조차도 이걸 얘기를 하죠. 현행 정보공개법에 따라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 이거 처리가 된 것이다 라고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저 김용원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기는커녕 또다시 현행법의 법리 판단까지 이렇게 비틀어버려가지고는 이 왜곡된 주장을 펼치는 걸 보면 정말이지 역겨운 수준이죠. 그리고 해명을 한다면서 덧붙여서 한다는 소리가 자신의 이 월권적 기각 결정, 이것이 인권위원 열한 명 중에 과반수인 여섯 명의 법 해석에 따른 적법한 결정이었다. 그러니까 자신은 문제가 없다라고도 왜곡을 했는데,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박정훈 수사단장에 대한 공소제기 취소를 권고하는 해당 보고서에 대한 기각 결정을 본인이 독선적으로 내린 것이 과반수 이상의 위원이 함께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간 이 소위에서의 판단의 통상적인 절차와 원칙을 무시하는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니까 이거를 김용원 역시도 인지를 하고 있었더만요. 지난해 시월에 보면 김용원하고 여권 측 추천위원인 이충상 상임위원을 비롯한 여권 위원들이 똘똘 뭉쳐서 뭔 짓을 합니까? 인권위법 십삼 조 이 항에 있는 그 의결 방식, 소위의 회의는 구성위원회 세 명 이상의 출석과 세 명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라는, 그러니까 사실상 만장일치 의결 방식에 대해서 세 명의 위원 중 한 명만 반대해도 진정이 자동으로 기각되는 것으로 해석해야 된다 라면서 전원위에다가 이 의결 방식을 바꿀 것을 심의 안건으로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하면 전원위의 회부조차 하지 말아야 된다. 기각을 해야 된다. 이 소위 자체 판단부터 자신들에게 불리한 문제를 덮어버리겠다. 이런 취지로 이야기한 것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김용원이 이 전원위의 심의 안건으로 올라왔던 이 내용을 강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기각 판단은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상한 논리죠. 여기에 있어서 사실관계가 바로잡혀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 첫 번째, 해당 안건을 함께 발의를 했던 그 여섯 명 중 한 명이 추후에 추가적인 의견서를 통해서 반대 의견으로 정정을 했다는 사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수결 의결로서 다른 위원들에게 이것을 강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것을 또 법적 효력으로 강제화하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뿐 아니라 소위 의결 방식에 대한 이 안건이요, 김용원과 그 여당목 추천위원들의 이 주도적으로 올려 세웠던 이 안건, 이달까지 해서 총 십 회째 상정만 되었을 뿐이지 의결이 된 적도 전혀 없는 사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의결도 되지 않은 것을 근거로 내세우면서 자신의 자의적 해석과 판단에 따라서 독선적으로 이번 기각은 문제가 없다, 이런 해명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명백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주 밥 먹듯이. 심지어 이번 박정훈 수사단장 건만이 아니라 이미 지난해 팔월부터 해서 이 김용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아주 독단적인 처리 행태가 계속되어 왔다라는 점도 추가적으로 밝혀졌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군 인권의 정치 오염에 크게 개탄한다라는 김용원의 주장을 전 본인 자기소개라고 봅니다. 본인에게 그대로 돌려줘야 되는 게 맞지 않겠어요? 본인의 어떤 정치적 판단, 인권을 오염시키는 그 저열한 행위, 위법적 폭거에 참으로 개탄스럽다. 이걸 오히려 본인이 돌려받아야 된다라고 봐요. 참고로 이렇게 씻어낼 수 없는 역사적 죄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들인데, 조만간 이들의 운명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 이 국민의힘 내부 갈등 소식도 들려오고 있죠. 그래서 그것도 덧붙여서 좀 짚어보자면, 지금 국민의힘이 소위 똥줄이 많이 타는 상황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이십팔 일 본회의에서 채상병 특검에 대한 재표결이 예상되는 상황인데, 이날 비상의원총회를 걸어가지고는 같은 시간에 이걸 열겠다. 그래서 본회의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채상병 특검에 대한 반대 당론을 확정 짓겠다라는 것 아닙니까? 빠짐없이 모두 참여를 해달라라면서 비상의원총회 개최 메시지를 지금 벌써 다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게 의견이 한데 모이지 않는 그 분열의 모습들만 오히려 계속 관측이 되죠. 이를테면 그 국민의힘 모 중진 의원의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임 이 지도부가 채상병 특검 반대를 당론으로 추진하면서 당이 힘으로 그걸 강제한다라는 것, 이거 굉장히 비민주적이다라고 지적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김용태 당선인, 그 같은 경우는 안철수, 김웅 또는 유의동과 같이 특검법 반대 의견을 공식화한 의원들에 대해서 그 의견을 존중해줘야 된다, 이렇게 힘을 실어주기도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조해진 의원의 경우에도 당 안에서의 의견을 입틀막하고 그걸 안 따르게 되면 징계하겠다라는 것은 자기 모순이지 않냐. 그러면서 도대체 어떻게 민주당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겠냐, 이런 취지의 주장도 했다라고 하고요. 심지어는 그 윤석열에게 정말 무한한 딸랑이를 흔들었던 초선 의원 집단 내에서도 지적이 나옵니다. 이거 정치적 사안 아니지 않냐. 심지어 국민의 관심과 동의도 이뤄진 사안인데 이걸 당론으로 부결시키겠다라는 거, 이거 부적절하다. 이런 얘기가 초선 의원들 사이에서도 나온답니다. 총선 참패 이후에도 국민과의 힘겨루기를 계속해 해나가겠다라고 하는 이 정부 여당의 태도에 대해서 이제는 나도 이 역사적 죄인으로 기록되기는 싫다면서 하차배를 누르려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검찰 독재 정권의 최후의 날이 이제 슬슬 선명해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때를 놓쳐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우리 시민 권력의 힘으로 저 무도한 집단을 끌어내릴 수 있도록 좀 더 힘내서 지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 탄핵의 목소리를 밀어붙여야 될 때라고 보여집니다.